최다오답 기출문제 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가 있고요. AD의 연장선과 요 CD 위에 점 F를 잡아서 CF의 연장선을 이렇게 그은 거죠. 그렇죠? 이때 AFD, 자 보세요. 일단 평행사변형이니까 AFD하고 넓이가 같은 건 일단 여기 눈에 보여야 됩니다. 요런 거 바로 보여야 돼요. 그쵸? 요거 넓이가 같죠? 그러니까 요거 찾아보시면 됩니다. DBF 요거죠? 2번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 넓이하고 똑같은 녀석이 어디 있습니까? 여기죠. 요거 파란색. 그쵸? 왜 그렇죠? BCD하고 BCE의 넓이가 같은 거니까 요 CEF를 찾으면 되겠네. 4번이네요. 그죠? 정답은 2번과 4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학생들이 좀 뭐랄까 등적 변형을 잘 이해를 못해서 틀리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뭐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거는 관찰하는 연습을 좀 쭉 해보시고 다양한 문제들 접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의외로 많이 틀립니다. 자, 유사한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